안녕하세요. 야그톡입니다. 오늘은 우리 가수 임영웅과 영웅시대에게 정말 의미 있는 소식을 가져왔어요. 그동안 우리의 국민가수 임영웅이 받은 상은 수없이 많고 어떤 큰 상을 받는다 해도 그렇게 놀라운 일이 아닌 것처럼 일상이 되었는데요. 이번 골든디스크어워즈에서 골든디스크 파워하우스 40를 선정했는데 그 40인에 우리의 아티스트 임영웅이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는 것은 정말 우리 모두가 기뻐할 명예로운 일입니다. 1986년 시작해 올해 40주년을 맞이하는 골든디스크 어워즈가 한국 대중음악사를 돌아봤다고 하는데요. 지난 40년 동안 대중음악에 지대한 영향력을 끼친 40인, 즉 골든디스크 파워하우스 40를 선정한 건데요. 가요 제작자, 작곡가, 작사가, 미디어 콘텐츠 관계자, 언론사 기자, 대중음악 평론가 등 가요 전문가 50인이 선정위원으로 참여해 공신력을 높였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골든디스크 파워하우스 40는 과거를 돌아보고 현재를 점검하고 미래를 비추는 지표가 되는 중요한 심볼이 되는 셈인데요. 새로운 음악 장르를 개척하거나 시대를 대표하는 음악을 만든 인물은 물론 산업의 시스템을 구축하고 한국 대중음악 문화를 세계에 알린 인물까지 다양하게 이름을 올렸어요. 선정된 인물들을 가나다 순으로 말씀드리면 김건모, 김광석, 김민기, 김완선, 김이나, 김창완, 김현식, 김영석, 나훈아, 동방신기, 듀스, 들국화, 박진영, 방시혁, 방탄소년단, 보아, 블랙핑크, 빅뱅, 서태지, 소녀시대, 신승훈, 신중현, 신해철, 싸이, 아이유, 양현석, 유영진, 유재하, 윤일상, 이문세, 이수만, 이영훈, 이효리, 그리고 바로 우리의 임영웅, 조용필, 지드래곤, 켄지, 테디, G.O.D, H.O.T입니다. 보세요 여러분, 너무나 화려한 라인업이잖아요. 그 가운데 우리의 아티스트 임영웅의 이름도 당당히 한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우리 가수 임영웅은 트로트를 현대적 감성으로 재해석하며 장르의 한계를 넘어 대중음악의 중심으로 끌어올린 주인공으로 평가받았다고 하는데요. 특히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인 영웅시대를 기반으로 음원과 콘서트, 유튜브, 방송 등 전방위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보여주었지요. 이처럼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과 팬덤 영웅시대는 문화계의 새로운 지평을 펼치면서 아티스트와 팬덤이 함께 이끄는 소통의 문화로 승화시키는 강력한 물결을 이루는 점을 함께 인정받은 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보다 더 명예롭고 의미 있는 소식이라 할 수 있는데요. 우리의 국민가수 임영웅의 골든디스크 파워하우스 40에 선정된 것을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행.